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뭐 할 거냐면 오늘 반택 온 거 좀 까보려고요. 휴가 동안 많이 뭐가 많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수령을 오늘 다 하고 반택을 까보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일단 이거, 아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바닐라떼 좋아하세요? 근데 왜 이렇게 빨대가 약간 그지 같긴 한데 맛은 있습니다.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오늘은 반택을 한번 까볼 건데 여기가 가운데네요. 여기서 까봐야겠네요. <coughs> 아! <coughs> 반택이 끝나질 않네. 끝날 것 같으면 또 뭐 사야 되고. 지금은 또 위버스 버전 교환을 지금 막 한 상태거든요. 제가 쿱스랑 에잇이 위버스 버전 앨범이 없어가지고 그걸 양도를 받았는데 제가 뭔지 확인도 안 하고 받아가지고 제가 페더선 위버스 앨범 버전을 받은 거예요. 이번 세터 세븐틴이 아니라. 그래가지고 지금 또 부랴부랴 또 위버스 앨범 버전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 뭐냐면 이거 파스텔 럭드예요. 파스텔, 아 아니다! 맞나? 파스텔 1차 승관이 럭드고 지금 또 파스텔 1차를 또 모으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다음, 이게 반택을 너무 많이 시키니까 뭐가 오고 뭐가 안 오는지 체크가 안, 나중에 체크를 해봐야지. 오! 위버스 그거다. 쿱스. 이거 빨리 왔네. 쿱스가 왔어요. 저 도겸이랑 이거 교환했거든요. 쿱스가 왔고, 왜 이렇게 빨리 왔지? 저거? 반택이 원래 이렇게 빠른가요? 이거는 디노다. 이렇게 명호 일단 이거랑 명호가 왔고, 파스테가 아니라 파스테가 맞을 거예요. 아 이거는 위버스 버전 앨범인가 보다. 제가 위버스 버전 앨범도 지금 없는 것들 양도 받고 있거든요. 아니다. <gasps> 이거 그거다. 이거 그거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비싼 내 포카. 아 이거 다치면 안 돼. 이거 뭐냐면 그 위버스 예판 팬싸 미공포예요. 팬싸 미공포. 팬싸 미공포를 일괄로 그냥 양도를 받았어요. 제가 원우랑 우지가 나왔었고 원우를 정한이를 교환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야! 이제 우리 애들 헉! 이거는 약간 이거 비슷하죠 여러분? 이게 그거랑 비슷하다. 비슷하죠? 위버스 재팬이랑. 잘 보이나 모르겠네. 화질 왜 이렇게 그지같이 찍히지? 근데 일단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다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좀 괜찮네. 아무튼 위버스 앨범 네, 이렇게 우리 애들을 이렇게 했고, 진짜. 맞다 맞다. 우진가? 누구지? 아 버논인가? 버논이를 디노가 제가 두 장 나와가지고 버논이랑 교환을 했거든요. 아니네? 준이네? 뭐야, 준이 특전이었네? 준이 특전이랑 교환을 하긴 했는데 그게 맞나봐요. 버논이랑 준이랑 이렇게 했나? 뭐야? 오 뭐야? 헉, 뭐야? 오, 워터플러스, 오, 세븐틴. 오씨, 이런 걸 넣어주네. 오. 이거는 제가 누굴 산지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우진가? 민규일 수도 있겠다. 민규 같아요, 민규. 이게 민규일 거예요, 민규. 제가 또 뭐랑 민규랑, 아, 버논이다, 버논이. 버논이가 이렇게 왔네요. 버논이랑 디노를 교환을 하나 했고, 또 민규 앨범을 어디서 받았던 것 같아. 안 받은 거 아니겠지, 설마? 아, 기억이 안 나. 아니, 뭘 했는데? 뭐 해서 민규 앨범, 아, 민규 앨범 구했다 이랬는데.
기억이 안 나. <gasps> 오씨, 이거 우리 그거다. 뭐야? 도화인가봐요. 아니, 도화가 아니라 도겸인가봐요. 어우, 뭐야? 아! 파스텔 도겸이. 엥, 파스텔 도겸이. 좋아, 파스텔 도겸이. 그 다음에 이거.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거 왜 이렇게 무거운지 모르겠는데 우지 앨범인가? 우지가 있으니까 우지 앨범이겠죠? 아, 이게 있어서 이렇게 무거웠구나. 가까이 있대요. 칼 사용할 때 조심해달래요. 친절하신 분이야. <laughs> 왜? 그래. 아, 뭐야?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미쳐버리. 아, 아니네. 아, 이거 그거다. 아, 이거 그거예요, 여러분. 컴팩트 버전 도겸이에요. 컴팩트 도겸이. 컴팩트 도겸이를 제가 또 교환을 받았거든요. 컴팩트 도겸이를 제가 또 교환을 이렇게 두 개예요. 이렇게. 용. 그래서 컴팩트 버전도 도겸이 끝. 좋아, 좋아. 아, 벌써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건 또 뭔지 모르겠어요. 민규인가? 민규 아니면 우지일 것 같은데 느낌이. 민규, 네, 민규 맞네요. 그래, 민규 뭐랑 했다니까? 뭐랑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뭐랑 했어요. 왜 이렇게 예뻐? 진짜 대박이네. 민규를 제가 양도를 받진 않았거든요? 교환이었는데 내가 교환할 앨범이 없는데? 기억이 안 나. 오, 오트밀. 오트밀 저 이거 받으면 이거 오트밀 바로 먹거든요. 이거 그거다. 위버스 특전 A씨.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오지? 이거 제가 휴가 가기 전에 샀던 거거든요? 한 2, 3일 만에 오는 것 같은데? 아씨, 예쁘죠? 진짜, 씨, 왜 이렇게 예쁘냐. 자, 이렇게 해가지고 A씨도 위버스 특전을, A씨 위버스 특전을 받았습니다. 거의 끝났어요. 거의 끝났는데, 하하, 이거 마지막이네. 뭘까요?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겁니다. 여러분, 제가 왜 페더슨을 왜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나 이러면 진짜 곤란해지는데. 또 그러면 이제 다른 멤버들 위버스도 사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아씨, 조졌다. 오, 개 예쁘다. 안 돼, 절대. 이 A씨랑 쿱스에서 끝나. 여러분, 여러분. 아, A씨다. 어이씨. 저 근데 안 살 거예요. 저 이거 페더슨은 진짜 실수로 산 거예요. 진짜 실수로. 진짜 위버스인 줄 알았어. 위버스인 줄 알았어. 그래서 위버스 지금 다시 구하고 있잖아요. 이거를 이제 또 어머, 또 저희 집 리모컨이 이렇게 나와 있었네요. 아, 우리 애들을 이제 또 넣어볼게요. 아, 이거 이쁘네. 아, 안 돼. 저 페더슨은 안 돼. 페더슨 안 돼. 페더슨 안 돼. 페더슨 L4만 260장이요. 진짜 미쳤나봐. 전 안 돼요. 저는 도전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눈스캠을 양도받을 자신이 없어요. 눈스캠 시세가 진짜 미쳤던데. 아니, L4 시세가 그 정도 할 일이야? 진짜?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요호. 전 섹터 세븐틴 다 모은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오씨, 대박이다. 아, 근데 민규 이거 뭔가 잘 나왔어. 개 잘 나왔어. 일단은 이거랑 버논이. 그럼 일단 멤버가 7명에서 8, 9명. 그럼 4명 남았는데 쿱스 에이시도 구해놓은 상태예요. 열심히 구했고, 아, 민규가 여기 들어가야 되고 버논이 이렇게. 특전이 레이시. 지금 보면 일단 이게 L4. 하나, 둘, 셋, 다 오케이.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렇게 해서 됐고, 하나, 둘. 이게 아마 준이랑 호시. 아씨, 받았는데? 아, 준이랑 호시, 준이랑 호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누구야 또 없는 거야? 서명호. 서명호 왜 없냐? 하, 진짜 미쳐버리겠네. 얘는 왜 있는 거야? 이거 다 모았어? 그럼 도겸이 이거 하이츠가 나한테 있다고? 아니, 이도겸 하이츠 왜 있어 나한테? 아, 진짜 이상하네. 아, 여러분, 저 교환이 너무 어려워요. 나는 왜 중복으로 교환을 받는 거야? 아무리 갖고 싶어도 그렇지. 일단 준이 특전이 있으니까. 아, 이거 준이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하하, 개 이쁘다. 아씨, 위버스 재팬 진짜. 한국, 아, 왜 일본 게 더 예뻐 보일까요? 왜 약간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느낌? 진짜 슬리브 진짜 금방 다 쓰겠다. <laughs> 예쁘다. 아, 개 예뻐. 큰일 날 뻔했어. 퍼스트 오션. 아니, 이거 비슷해요, 너무. 우리 여기 넣어가지고. 티노! 티노야. 티노야! 뭐야? 어딨어? 있다. 아씨. 다 구했어. 이제, 씨! 아, 뭐야! 아, 이러지 마. 아, 다시 정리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1, 2, 3, 4, 5, 6, 7, 8, 9, 10. 1, 3, 4, 5, 6, 7, 8, 9, 10, 1, 2, 3, 3, 4, 5, 6, 7, 8, 9, 10, 1, 2, 3. 얘도 이제 다 모았거든요. 다 모았고, 아, 오늘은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게 교환이 왜 엘포가 빨리 안 오지? 엘포 교환을 내가 어디서 받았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녕.